형 소주 안 먹었지? 원래 전라도 먹어. 한 잔만. 그리고 전라북도가 처음처럼 처음처럼. 처음처럼. 형님. 너 술 아까 안 먹었냐? 어, 인정 안 먹었어. 그 소주잔 큰 거.
네, 감자탕을 다 먹었습니다. 백미는 딱 두 스푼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백팔십 그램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감자도 조그마한 거 하나 먹었습니다. 그리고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쉬었다가 십오 분 정도 걷고요. 그리고 아, 이제 이제 바로 이제 계단을 타러 갈 겁니다. 계단을 타서 좀 더 고강도로 운동을 해서 혈당 강하를 한번, 어, 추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